마소. 여기에 특급 해결사가 왔구만요. 자, 들어보소. 뜨거운 하우상 땀방울 송골송골 병해충 박멸 위에 약 뿌리다 골병 들었네. 이젠 그럴 필요 없어요. 걱정 마소 농민 여러분. 쿨팡이 왔어요. 쿨팡이 왔어.
안녕하세요, 혁신농부 여러분.
사장님,
아, 여기는 오늘 천사딸기 방문했습니다. 천안 풍세에 있고요. 아, 저희 고객이신데 작년하고 올해하고 지금 딸기 이 자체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제가 지금 먹어보니까 십사 브릭스. 이거는 신데렐라 품종이고요. 사이즈 보이시죠? 근데 아, 대박입니다. 천사딸기입니다. 천안 풍세.
쿨팡이 왔어요.
그냥 드세요. 저거 브릭스 측정기 있으면 하나 더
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 천사 딸기 농장 아, 설향 품종부터 먼저 당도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헤라디야. 쿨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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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으면 안 될 쿨팡. 농민들 시름 덜어주는 우리의 쿨팡이 건강하게 편안하게 병해충 방제 끝.
음, 십삼 점 삼.
쿨팡이 최고요.
음, 그래서 제가 여기
없어서는 안 될 보물이요. 무거운 방제 장비 어깨 메고 왔다 갔다 농약 냄새 독해서 머린 지끈지끈. 우리 아들 딸 생각에 힘들어도 참았지만 이젠 그럴 필요 없어요.
삼 점 이,
쿨팡이가 왔잖아. 버튼 함도 누르면 자동으로 방제하니 몸은 가볍고 마음은 편안하다네. 수확량은 늘어고 싱싱한 농산물 가득.
십이 점 육. 지금은 신데렐라 품종입니다. 요즘 백딸기라고 하는 신데렐라 품종. 진짜 손에 자꾸 들어간다.
네.
어이, 그, 그, 겁나 잘 나온다.
쿨팡이 건강하게 편안하게 병해충 방제 끝. 쿨팡이 최고요.
십 점
없어서는 안 될 보물이요.
해야 되는데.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땀 흘리는 농부의 맘 쿨팡이 다 알지라.
뭐야, 이거 십오 점 삼?
그 고생 내가 알지라.
<laughs> 이거 대박이다.
신데렐라.
이제는 웃음꽃 피우며 걱정 없이 농사지어요.
신데렐라.
쿨팡만 있으면 만사형통이요.
어, 이쪽 터져나가는 거 봐.
쿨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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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으면 안 될 쿨팡.
자, 봅시다. 이거는 아까는 십오, 십오 점 몇이 나왔고요. 지금은 십사 점 이.
농민들 시름 덜어주는 우리의 쿨팡이 건강하게 편안하게 병해충 방제 끝.
아, 대박입니다.
쿨팡이 최고요. 없어서는 안 될 보물이요. 다 같이 외쳐봐요.